오늘은 야생에서 멧돼지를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멧돼지를 만나지 않기 위한 예방 방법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멧돼지를 예방하는 방법부터 살펴볼게요. 걸을 때 가볍게 소리를 내거나 종 또는 휴대용 경적을 달고 다니세요. 멧돼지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면 대부분 피하거든요. 짐승의 기척이 느껴지면 작대기나 스틱으로 나무를 탁탁 치면서 신호를 보내세요. 이러면 멧돼지가 사람을 인식하고 피할 거예요. 5월에서 6월 사이에는 멧돼지가 새끼를 낳는 시기예요. 특히 암컷 멧돼지가 보호 본능이 강해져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더 조심하세요. 멧돼지는 주로 해가 뜨거나 질 때 많이 활동해요. 이 시간대를 피해서 이동하는 게 좋아요. 만약 멧돼지를 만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작스럽게 큰 소리를 내거나 급격한 움직임은 피하세요. 멧돼지를 자극할 수 있어요. 천천히 뒤로 물러나면서 멧돼지와 거리를 유지하세요. 눈을 마주치면 도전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시선을 피하고 자연스럽게 물러나세요. 등산 스틱이나 나뭇가지를 이용해서 자신을 방어할 준비를 하세요. 멧돼지가 공격할 경우 방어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나무나 바위 위로 올라가서 멧돼지가 접근하지 못하게 하세요. 멧돼지는 나무 밑에서 몇 시간이고 머물 수 있으니 안전한 장소에 머무르며 도움을 요청하세요. 멧돼지가 너무 가까이 오면 큰 소리로 소리를 내거나 큰 물건을 이용해서 소리를 내서 멧돼지를 쫓아내세요. 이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멧돼지를 예방하고 만났을 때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야생동물과의 거리를 유지하고 사전 예방 조치를 철저히 하세요. 감사합니다.